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하락장에 맞춰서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코로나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에 맞춰 관심 종목 설정, 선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유하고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리두기 관련주와 그 다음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눈여겨 보여지는데요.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고요. 주의라고 적혀있는 종목들은 당연히 제가 아직까지는 분석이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회사 자체가 좋지 않은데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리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종목들은 당연히 참여를 하지 않고요. 차라리 참여하더라도 뭐 랩지노믹스나 뭐, 뭐, 그 다음에 뭐 바이오니아, 씨젠, 휴마시스 뭐 이렇게 뭐 또 좋은 기사가 나온다면은 당연히 나노엔텍도 만원대 이상 움직인다면 한 번 더 참여는 하겠죠. 네, 일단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종목들은 휴마시스와 씨젠 그 두 개, 랩지노믹스, 바이오니아 뭐 제외하고는 참여를 많이 안 하고 있고요. 음, 랩지노믹스는 오늘, 오늘 잠깐 참여하였습니다. 오늘도 기사가 나왔죠. 네, 삼 분기에도 추가적으로 수주가 나왔고 이 분기에도 네, 뭐 약 천삼백칠십만 분의 진단키트가 수출되었다. 전분기 대비해서 두 배가 증가하였다. 그렇다면 당연히 실적도 좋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오늘 상승폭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아마도 내일장도 계속해서 뭐 월요일장이든 화요일장이든 계속해서 한 번 더 반등폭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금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지수가 빠지면서 아마 이, 이런 쪽으로 자금이 몰릴 텐데요. 당연히 교육주들도 있겠죠. 네, 택, 한, 하나씩 봐볼게요. 택배, 택배 업종들 당연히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이 많이 되기 때문에 택배 업종도 지켜볼 수 있겠고, 교육주는 당연히 학생들이 어, 다, 다 학교와 학원을 많이 못 가기 때문에 온라인 교육들로 이제 수혜를 보지 않을까, 그런 종목들도 있겠죠. 뭐 메가엠디나 그 다음에 메가스터디 또는 뭐 와이비엠, 네, 뭐 이런 애들이 조금 이슈가 좀 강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한번 차트 보고 거래원도 보면서 뭐가 강한지 대장주를 찾아봤으면 좋겠고요. 원하는 테마를 고르는 겁니다. 택배를 할 건지 교육을 할 건지 아니면 다시 언택트 시대가 될까라는 생각에 비대면 관련주를 하던지. 근데 비대면 관련주는 그렇게 또 이슈가 되지는 않겠죠. 엄청나게 심해지지 않는 이상, 뭐 여의도 증권가 모두가 비대면으로 언택트 시대가 되, 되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이슈가 되진, 되긴 어렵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서포트는 계속해서 시세가 발생이 되고 있고요. 아마 그런 기대감으로 사람, 사람들이 매매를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이슈가 되는 건 식품주죠.
<clears throat> 식품과 그 다음에 금요일과 월요일날 시장에서 좀 강할 법한 종목 테마주들이 식품과 아마 포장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장지는 당연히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배달을 하기 위해서 포장지가 네, 물품 대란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형 포장이 최근에 좀 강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대형 포장 내일 또 윗꼬리가 나오겠네요. 윗꼬리만 나오고 나서 종가 베팅을 한다면 또 한번 월요일날 거리두기 격상에 시장에 이슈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식품주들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관련주들을 본인이 한번 선정을 하신 다음에 네, 뭐 이렇게 천천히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백신, 치료제 화이자, 음압, 그 다음에 의료기기, 콜드체인 등등 <clears throat> 정말 많이 있는데요. 아마 음압 관련해서도 또 이슈가 될 것 같네요. 이게 무엇이냐면 음압병상이나 구급차, 이제 병상이 모자란다는 현상 때문에 어, 그게 좀 테마가 이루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백신이 빨리 공급되기 위해서 콜드체인 테마주들도 돌 수 있다. 뭐 여러 가지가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주말 동안 큰 손들이 모여서 네, 제, 이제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뭐 모여서 <laughs> 한번 또 회의를 할 것 같네요. 그거에 맞게 저희는 그냥 감사히 그냥 어깨나 아니 무릎에 서서 네, 그냥 허리에 팔더라도 조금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구간, 네, 안전한 구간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큰 손들을 위해서 한번 네, 뭐 미리 감사하다고 제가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주 코로나 테마주로 인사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